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한장. 오늘은 그리스인 조르바 16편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16편의 스토리는 이제 주인공과 조르바가 광산공사를 아마 끝마치는 건지 시작을 하는 건지 그런 것 때문에 대파티를 준비합니다. 섬의 모든 사람들을 초대를 해서 이제 고기 먹고 파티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조르바 영감이 주인공한테 약간 경고 같은 걸 해주죠. 소멜리아 부인과 섬을 떠나라고, 만약에 사업이 성공하면. 왜냐면 마르나도니 그 영감의 파블로가 자살해서 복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서 부활절에 부불리나 과부를 부활시킨다면서 부활절을 부활절을 축복합니다. 조르바 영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그게 꿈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주인공과 소멜리아 부인이 같이 만나는 장면이 살짝 나오면서 끝이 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핵심 부분은 제 생각에는 조르바 영감이 주인공한테 파블리는 죽을 배짱이라도 있었는데 자꾸 이것저것 따지다가 창피해서 뭐 그런 건 다 필요 없이 그냥 가서 제발 좀 만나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엔 끝에 어떤 둘이 만나는 것 같은 장면이 연출이 됐어요. 근데 그게 또 꿈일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급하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이거를 16편 이제 3개 남았죠. 이거를 다음 편을 예상을 좀 해보자면, 사실 어떤 마브라도니 영감의 어떤 대복수극이 펼쳐지지 않을까. 근데 그 복수를 피해서 섬을 탈출하는 주인공과 소멜리아 부인, 그런 연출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조르바 영감은 부블리나 과부 데리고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죠. 좀 그런데 지금 벌써 4개 남았죠. 16편은 사실 좀 어떤 딱 제 마음에 꽂히는 그런 핵심은 사실 그렇게 와닿진 않았어요. 어떤 내용이 그냥 좀 어느 정도 이제 초중반에 인물 소개할 때 약간 좀 몰입이 되면서 중반에 좀 사건들이 하나둘 터지면서 지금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니까 좀 어느 정도 예측이 좀 할 수도 있고 좀 뭔가 좀 몰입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좀 상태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이게 철학적으로 많은 깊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충분히 좀 뭐 생각은 했는데, 그걸 뭐 제가 뭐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당근 없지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뻘소리만 하다가 다 지나가는 건데, 16편 받고 또 17편 내일 해보겠습니다.